지금 QLD TQQQ 하시는 분들 제일 먼저 바꿔야 하는 건 종목이 아니라 운전 방식입니다. 손으로 억지로 운전하면 계속 끼어들기 하고 급브레이크 밟고 차선 이탈합니다. 반대로 규칙을 켜두면 목적지까지 훨씬 덜 흔들리면서 갑니다. 테슬라 에프에스디가 딱 그 느낌입니다. 처음엔 무섭고 믿음이 안 가고 손이 계속 핸들로 가죠. 그런데 두세 번 경험하면 불신이 의심으로, 의심이 관심으로, 관심이 확신으로 바뀝니다. 투자도 똑같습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QLD 티큐큐큐를 손운전으로 한다는 겁니다. 오늘 상승하면 과속, 내일 하락하면 급정거, 뉴스 한 줄에 핸들 꺾고 계좌 한번 열어볼 때마다 차선 바꾸기 합니다. 레버리지는 특히 더 그렇습니다. 속도가 빠른 만큼 흔들릴 때 멀미가 심합니다. 그래서 수익률이 아니라 멘탈이 먼저 박살납니다. 결국 매수 매도는 본인이 했는데 결과는 시장 탓을 하게 됩니다. 이게 QLD 티큐큐큐로 망하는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그럼 반대로 성공하는 사람은 뭘 다르게 하느냐? 단 하나입니다. 개입을 최소화하는 시스템을 먼저 만든 다음에 그 시스템을 끝까지 지키는 사람입니다. 에프에스디도 똑같죠. 시스템이 잘할수록, 인간이 불필요하게 개입할수록 사고가 납니다. 투자도 그래요. 본인이 똑똑해서 이기는 게 아니라 본인이 덜 개입해서 이깁니다. QLD 티큐큐큐는 특히 그 차이가 극단적으로 벌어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관점 하나, 왜 하필 QLD 티큐큐큐냐? 이건 미국 혁신 기업들의 집합인 나스닥 흐름을 레버리지로 압축해서 타는 방식입니다. 테슬라 같은 파괴적 기업들이 만들어내는 매출과 이익의 성장, 그리고 그 성장에 돈이 몰리면서 만들어지는 주가의 방향성, 그 흐름을 한 바구니로 담아 타는 겁니다. 개별 종목을 맞추는 게임이 아니라 혁신의 방향에 베팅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당신이 테슬라 에프에스디를 보고 이 산업의 방향이 바뀌는 걸 체감했다면 그 체감이 투자에서는 곧 신념의 연료가 됩니다. 머리로만 믿는 게 아니라 경험으로 믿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착각하면 끝장입니다. 테슬라를 경험했다고 해서 아무 준비 없이 고속도로에서 눈 감고 자율주행 믿으면 안 되죠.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QLD 티큐큐큐는 자율주행이 아니라 자율주행을 쓸 자격을 만드는 훈련입니다. 손은 떼되 대비는 해야 합니다. 이 균형이 핵심입니다. 이제 바로 실전 프로토콜로 들어가겠습니다. 길게 말 안 하고 그대로 따라 할 수 있게 설계합니다. 다만 이건 교육용 프레임이고 최종 결정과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이 한 줄만 머리에 박아두시면 됩니다. 레버리지는 실력보다 규칙이 먼저입니다. 첫 번째, 차 선택부터 정해야 합니다. 큐엘디는 두 배, 티큐큐큐는 세 배입니다. 둘 다 같은 방향으로 가지만 흔들림이 다릅니다. 본인의 목표가 초반 시드 키우기, 공격적인 성장, 변동성 감매, 이쪽이면 TQQQ 비중이 올라가고 그래도 수면을 지키면서 길게 가고 싶다. 심장이 약하다. 중간에 포기할 확률이 있다. 이러면 QLD 비중이 올라갑니다. 중요한 건 둘 중 뭐가 더 좋다가 아닙니다. 끝까지 탈 수 있는 차가 내 차입니다. 두 번째, 운전 습관을 바꿉니다. 계좌를 자주 열어보는 순간 개입 확률이 폭증합니다. 에프에스디도 계속 보고 있으면 불안해서 손이 들어가죠. 투자도 똑같습니다. 하루에 열 번 보면 열 번 흔들립니다. 그래서 체크 주기를 고정합니다. 주 단위 혹은 월 단위로만 점검합니다. 오늘의 등락은 신호가 아니라 노이즈입니다. 특히 레버리지에서는 노이즈가 사람을 죽입니다. 세 번째, 매수 규칙을 단순화합니다. 레버리지 투자에서 가장 위험한 건 올랐을 때 흥분해서 추격 매수하는 겁니다. 반대로 떨어졌을 때 공포에 져서 손절하는 겁니다. 그래서 매수는 두 가지로만 나눕니다. 정기 매수, 하락 추가 매수. 이 둘 외에는 매수가 없습니다. 정기 매수는 말 그대로 일정 금액을 일정 날짜에 무조건 매수합니다. 이게 기본 엔진입니다. 엔진이 없으면 아무리 좋은 전략도 중간에 멈춥니다. 정기 매수는 내 감정을 배제하는 장치입니다. 매달 한 번 혹은 매주 한 번 본인의 월급 구조에 맞춰서 고정합니다. 그리고 절대 건드리지 않습니다. 하락 추가 매수는 안전장치이자 가속 페달입니다. 기준은 단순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나스닥 지수 혹은 QQQ 기준으로 단기 추세가 꺾였을 때만 분할로 들어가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레버리지 차트만 보고 들어가는데 그럼 이미 늦을 때가 많습니다. 본주 기준으로 기준선을 잡아야 흔들림이 줄어듭니다. 본주가 기준선 아래로 내려오면 그때 레버리지의 분할로 들어갑니다. 기준선을 하나만 고르면 사람은 편해집니다. 두세 개 기준선 만들면 결국 마음대로 해석합니다. 네 번째, 폭락 대응을 미리 적어둡니다. 이게 오늘 핵심입니다. 대부분은 폭락이 오고 나서 계획을 세웁니다. 그건 계획이 아니라 변명입니다. 테슬라 에프에스디도 눈보라 오는 날에는 더 조심하죠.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레버리지는 폭락 때 계좌가 찢어집니다. 그래서 폭락 플랜을 한 줄로 고정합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요. 큰 하락이 오면 추가 매수는 멈추고 정기 매수만 유지한다. 혹은 큰 하락이 오면 정기 매수 금액을 절반으로 줄이고 나머지는 현금으로 쌓는다. 혹은 큰 하락이 오면 현금 비중을 확보하기 위해 일정 비중은 방어 자산으로 옮겨둔다. 핵심은 하나입니다. 폭락 때 내가 무엇을 할지, 무엇을 안 할지 미리 정해두는 겁니다. 무엇을 안 할지를 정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공포장에서는 행동이 많을수록 망합니다. 다섯 번째, 수익이 났을 때의 행동을 정해둡니다. 이걸 안 정해두면 사람은 수익 구간에서 더 무모해집니다. 올라갈수록 더 사게 됩니다. 과속입니다. 그래서 수익 실현 규칙이 필요합니다. 레버리지는 특히 일부 익절이 계좌를 살립니다. 예를 들어 전고점 근처 혹은 본주가 과열 구간일 때 보유 물량의 일부를 줄이고 현금을 만든다. 그리고 그 현금은 다시 하락 구간에서만 쓴다. 이게 레버리지의 순환 구조입니다. 매수만 하면 언젠가 한 번에 다 토해냅니다. 순환이 있어야 살아남습니다. 여섯 번째, rebalancing을 습관으로 넣습니다. 레버리지는 특정 시기에 비중이 과도하게 커집니다. 그때가 가장 위험합니다. 기분은 좋은데 계좌는 가장 취약합니다. 그래서 비중 상한선을 정해두고 넘어가면 자동으로 줄입니다. 이때 중요한 건 시장을 맞추려는 게 아니라 리스크를 고정시키는 겁니다. 운전도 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해야 사고가 줄죠. 투자도 리스크를 일정하게 유지해야 살아남습니다. 여기까지가 구조입니다. 이제 이 구조를 테슬라 FSD 경험과 연결해 보겠습니다. 가장 인상적인 장면이 뭐였냐면, 처음엔 무서워서 의심하지만 몇 번 경험하니 믿음이 생기고 손을 떼는 시간이 길어졌다는 겁니다. 투자에서도 초반에 가장 필요한 건 지식이 아니라 경험 설계입니다. 작은 규모로 짧은 주기로 규칙을 시행해보는 경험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신념이 생깁니다. 신념은 머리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반복에서 나옵니다. 그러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지금 들어가도 되나요? 지금이 고점 아닌가요? 폭락 오면 끝나는 거 아닌가요? 큐엘디와 티큐큐큐를 같이 가져가야 하나요? 대답은 하나입니다. 지금이냐 아니냐를 맞추려는 순간 당신은 손운전을 시작한 겁니다. 그 순간 성공 확률이 떨어집니다. 대신 이렇게 바꿔야 합니다. 나는 어떤 규칙으로 들어갈 건가? 나는 어떤 조건에서만 추가할 건가? 나는 어떤 조건에서만 줄일 건가? 이 질문으로 바꾸는 순간 당신은 자율주행을 켜는 겁니다. 또 이런 질문도 나옵니다. 레버리지 장기 투자는 결국 우하향 아닌가요? 이건 반만 맞고 반은 틀립니다. 레버리지는 변동성에 취약합니다. 횡보와 큰 하락이 반복되면 계좌가 깎입니다. 그런데 장기적으로 강한 우상향 추세를 타면 일반 이티에프가 못 따라갈 속도로 성장합니다. 그래서 핵심은 레버리지를 들고 있느냐가 아니라 레버리지를 어떤 조건에서 유지하고 어떤 조건에서 줄이느냐입니다. 결국 규칙 게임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질문, 나는 과연 이걸 버틸 수 있나요? 이 질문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당신이 이미 정답에 가까워졌다는 신호입니다. 무서움이 없으면 준비를 안 합니다. 준비가 없으면 레버리지에서 죽습니다. 두려움은 나쁜 게 아니라 안전벨트를 매게 만드는 장치입니다. 그래서 두려움이 올라올 때 해야 할 일은 매도 버튼을 누르는 게 아니라 규칙을 더 단순하게 만드는 겁니다. 손이 가려우면 체크 주기를 더 줄입니다. 매수와 매도를 더 제한합니다. 자동화를 늘립니다. 이것이 진짜 실력입니다. 여기서 한 번 더, 테슬라 경험에서 나온 투자 철학, 지갑이 열리는 곳에 투자한다. 이 말은 단순하지만 엄청 강력합니다. 왜냐하면 지갑이 열리는 곳은 결국 매출이 되고, 매출은 이익이 되고, 이익은 가치가 되고, 가치는 주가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개별 기업의 지갑 흐름을 다 맞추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나스닥을 선택합니다. 혁신 기업들의 지갑 흐름을 묶어서 사는 겁니다. 그 위에 레버리지를 얻는 게 QLD 티큐큐큐입니다. 다시 말해 테슬라 에프에스디를 경험하고 이게 진짜 세상을 바꾸는 방향이라고 느꼈다면 그 느낀 방향성을 투자에서는 구조로 가져와야 합니다. 감정으로 끝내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구조로 바꿔야 돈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딱 한 장면만 상상해보세요. 눈 오는 날 길이 미끄럽고 차가 큰데도 시스템이 차선을 잡고 속도를 조절하고 사람을 피하고 좁은 길을 통과해서 목적지까지 데려다줍니다. 투자도 그걸 원하시는 겁니다. 뉴스가 미친 듯이 쏟아지고 시장이 흔들리고 계좌가 출렁여도 내가 만든 시스템이 내 목표까지 데려다주는 것. 그게 QLD 티큐큐큐의 본질입니다. 위험한 도구를 안전하게 쓰는 법을 익히는 것. 그리고 그 규칙을 끝까지 지키는 것. 오늘부터 딱 세 가지만 하시면 됩니다. 정기 매수 날짜를 고정합니다. 추가 매수 조건을 하나로 고정합니다. 수익 실현과 리스크 조절 규칙을 한 줄로 적어둡니다. 그리고 계좌를 자주 보지 않습니다. 이 네 번째가 사실 제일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걸 지키는 순간 당신은 손운전에서 내려와서 시스템 운전으로 올라탄 겁니다. QLD 티큐큐큐는 선택이 아니라 훈련입니다. 흔들릴 때 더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흔들릴 때 덜 움직이는 사람이 이깁니다. 에프에스디가 당신을 목적지로 데려다 준 것처럼 당신의 규칙이 당신을 자산의 목적지로 데려다 줄 겁니다. 지금까지 일 분 투자 하이젠버그였습니다.